엘리트 호텔의 주차장에서 근무하는 박만수는 매일 아침 여섯 시 삼십 분에 일어나 제복을 꼼꼼히 다림질했습니다. 일흔두 살의 노인이었지만 그의 등은 여전히 곧게 펴져 있었고 표정은 엄숙했죠. 그는 주차장 안내원이었지만 마치 중요한 직책을 맡은 군인처럼 자세가 반듯했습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입니다. 그는 거울 앞에서 넥타이를 매만지며 혼잣말을 했어요. 식탁에는 간단한 아침 식사가 놓여 있었습니다. 밥 한 공기와 김치, 계란 프라이가 전부였죠. 현관에 걸린 작은 액자에는 오래된 흑백 사진 한 장이 있었어요. 젊은 시절 군복을 입은 만수의 모습이었습니다. 만수는 현관의 액자를 향해 작게 인사하고 집을 나섰어요. 엘리트 호텔은 강남 한복판에 위치한 고급 호텔이었습니다. 직원 전용 입구로 들어가 지하 직원실에서 출근 체크를 했어요. 그는 라커룸에서 흰 장갑 한 쌍을 꺼내 주머니에 넣었습니다. 그때 젊은 직원 정우가 들어왔어요. 어, 할아버지도 벌써 오셨네. 정우는 만수를 보며 픽 웃었습니다. 아직 일곱 시도 안 됐는데. 일찍 나와야 주차장 상태를 점검할 수 있지. 만수가 차분하게 대답했어요. 정우는 어깨를 으쓱하며 말했습니다. 할아버지, 군대야 뭐야? 너무 빡빡하신 거 아니에요? 저는 이제 겨우 출근했는데 할아버지는 벌써 땀 흘리실 생각이니. 만수는 주차장 구석구석을 살피며 쓰레기가 있는지 주차 라인이 잘 보이는지 확인했습니다. 여직원 미진이 차를 몰고 와 주차 라인을 무시하고 아무렇게나 차를 세웠어요. 미진 씨, 그렇게 주차하면 다른 직원들이 불편해요. 만수가 조심스럽게 말했습니다. 미진은 차에서 내리며 눈을 굴렸어요. 괜찮아요, 할아버지. 제가 먼저 퇴근할 거예요. 그녀는 화장품이 든 파우치를 꺼내며 옆 동료와 수다를 떨기 시작했습니다. 야, 어제 산 전기차 봤어? 완전 미쳤더라. 자율주행의 음성인식에. 미진이 신나게 떠들었어요. 만수는 한숨을 내쉬며 말했습니다.
요즘 차들은 좋지. 우리 때는 전쟁 때 지프차도 아껴 타야 했는데. 미진과 동료는 키득거렸어요. 할아버지, 요즘 그런 얘기하면 꼰대 돼요. 미진이 웃으며 말했습니다. 시간이 흘러 오전 업무가 시작되었습니다. 만수는 주차장 입구에서 고객들의 차를 맞이했어요. 그는 반드시 흰 장갑을 끼고 깊게 허리를 숙여 인사한 뒤 문을 열어드렸습니다. 점심시간 직원 식당에서 매니저 김대리가 만수에게 다가왔어요. 박만수님, 잠깐 이야기 좀 할까요? 만수는 고개를 끄덕이며 자리에서 일어났습니다. 그들은 조용한 구석 테이블로 자리를 옮겼어요. 다음 주 금요일에 중요한 손님이 오십니다. 김대리가 말했어요. 미국에서 오는 스미스 장성이시죠. 매우 중요한 브이아이피 손님이라 모든 직원이 최상의 서비스를 제공해야 합니다. 만수의 눈이 잠시 빛났지만 이내 평온을 되찾았어요. 알겠습니다. 제가 어떻게 도와드리면 될까요? 김 대리는 잠시 망설이더니 조심스럽게 말했습니다. 사실 브이아이피 손님이 오시면 만수 씨는 뒤에 계시면 됩니다. 저도 주차를 도울까요? 만수가 물었어요. 김 대리는 고개를 저었습니다. 아니요, 괜히 손님들 놀라십니다. 쉬세요. 만수의 얼굴에 서글픔이 스쳤지만 그는 묵묵히 고개를 끄덕였어요. 알겠습니다. 금요일이 다가오자 호텔은 분주해졌습니다. 직원들은 모두 특별 교육을 받았고 호텔은 구석구석 청소되었어요. 브이아이피 손님을 맞이하기 위한 준비가 한창이었죠. 스미스 장성의 방문 당일 만수는 평소보다 더 일찍 출근했습니다. 정우와 미진이 웃으며 그에게 다가왔어요. 할아버지, 주차장 창고 정리 좀 해주세요. 브이아이피 오니까 깔끔해야죠. 미진이 웃으며 말했습니다. 만수는 의아한 표정을 지었어요. 창고요? 지금 브이아이피 손님 오시는데. 네, 매니저님 지시예요. 정우가 단호하게 말했어요. 우리가 주차는 다 할 테니까 할아버지는 창고만 신경 쓰시면 돼요. 만수는 결국 창고로 향했습니다.
뒤에서는 정우와 미진의 키득거리는 웃음소리가 들렸어요. 브이아이피 손님이랑 마주치면 창피하잖아. 미진의 작은 목소리가 들렸습니다. 만수는 창고에서 묵묵히 일했습니다. 먼지 쌓인 상자들, 오래된 청소도구들 사이에서 그는 정리를 시작했어요. 시간이 흘러 창고가 정리되었을 때 만수는 시계를 확인했습니다. 벌써 두 시네. 스미스 장성이 오실 시간인데. 그는 창고를 나와 주차장으로 향했어요. 멀리서 경적 소리와 함께 차량들이 이동하는 소리가 들렸습니다. 브이아이피가 도착한 것 같았어요. 주차장으로 나오던 만수를 본 직원들이 서로 속삭였습니다. 아이고, 호텔의 명물 등장. 김대리는 만수를 발견하고 급히 다가왔어요. 할아버지, 잠깐 비켜주세요. 그는 만수를 살짝 밀어내려 했습니다. 하지만 때는 이미 늦었어요. 검은색 리무진이 주차장 입구에 도착했고 경호원들이 먼저 내려 주변을 살폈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문이 열리고 스미스 장성이 모습을 드러냈어요. 키 크고 당당한 체격의 노년 남성이었습니다. 흰 머리카락과 깊게 파인 주름에도 불구하고 그의 눈빛은 예리했어요. 가슴에는 수많은 훈장들이 빛났습니다. 스미스 장성이 호텔 입구로 향하다가 갑자기 걸음을 멈췄어요. 그의 시선이 만수에게 고정되었습니다. 모두가 숨을 죽이고 지켜보는 가운데 스미스 장성은 천천히 만수에게 다가갔어요. 스미스 장성이 만수 앞에 서서 천천히 오른손을 들어 올렸습니다. 그의 손은 그대로 이마 높이에서 멈추었어요. 정중한 군인의 경례였습니다. 오랜만입니다, 상사님. 스미스 장성이 서툰 한국어로 말했어요. 주변은 완전한 정적에 빠졌습니다. 호텔 직원들은 모두 놀라움에 입을 다물지 못했어요. 미국의 고위 장성이 호텔 주차 안내원에게 경례를 하다니 상상도 할 수 없는 일이었습니다. 만수는 잠시 당황했지만 이내 몸이 기억하는 듯 자연스럽게 경례로 답했어요. 반갑습니다, 스미스 병장. 아니, 이제는 장성이군요. 스미스 장성은 환하게 웃으며 두 팔을 벌렸습니다.
두 노인은 서로를 꼭 껴안았어요. 마치 오랜 전우를 만난 군인들처럼 그들의 포옹에는 말로 표현할 수 없는 깊은 정이 담겨 있었습니다. 믿을 수 없군요. 당신을 여기서 다시 만나다니. 스미스 장성이 감격에 찬 목소리로 말했어요. 만수도 감정이 북받쳤는지 목소리가 약간 떨렸습니다. 칠십 년이 지났는데 아직도 날 알아보다니. 스미스 장성은 만수의 어깨를 꼭 붙잡았어요. 어떻게 잊을 수 있겠습니까? 당신이 내 목숨을 구했는데. 스미스 장성은 주변 사람들을 향해 돌아섰어요. 여러분, 이분을 아십니까? 이분은 박만수 상사입니다. 한국 전쟁의 영웅이자 수많은 미군과 한국군의 생명을 구한 분이십니다. 직원들은 서로를 바라보며 당황했어요. 아무도 대답하지 못했습니다. 스미스 장성은 계속해서 말했어요. 천구백오십일 년 겨울, 우리 부대는 적에게 완전히 포위되었습니다. 탄약도 식량도 바닥났죠. 모두가 포기했을 때 박만수 상사님이 특수부대를 이끌고 우리를 구하러 왔습니다. 그의 목소리가 더욱 감격에 차올랐어요. 절벽을 타고 적진을 뚫고 그분은 저를 직접 업고 탈출했습니다. 전우를 두고 가는 군인은 없다. 그 말씀을 잊을 수 없습니다. 모든 시선이 만수에게 향했습니다. 이제 그들은 평소와 다른 눈으로 만수를 바라보고 있었어요. 조롱과 무시가 아닌 놀라움과 존경이 담긴 시선이었습니다. 스미스 장성은 만수의 손을 꼭 잡았어요. 상사님, 오늘 저녁 제가 만찬을 주최합니다. 부디 함께 해주십시오. 옛 전우들을 만나실 겁니다. 스미스 장성과 만수가 호텔 로비로 들어서자 모든 시선이 그들에게 집중되었습니다. 호텔 총지배인이 황급히 다가와 만수에게 인사했어요. 정말 죄송합니다. 이런 중요한 분이신 줄 몰랐습니다. 만수는 담담하게 고개를 저었어요. 괜찮습니다. 저는 그저 제 일을 하고 있을 뿐입니다. 저녁이 되자 호텔의 가장 큰 연회장에서 만찬이 시작되었습니다. 스미스 장성뿐만 아니라 여러 명의 고위군 관계자들과 참전 용사들이 참석했어요. 놀랍게도 만수는 주차 안내원 제복이 아닌 정중하게 준비된 정장을 입고 나타났습니다.
연회장에 들어서자 모든 참석자들이 일제히 기립했어요. 그들은 하나같이 만수를 향해 경례를 했습니다. 만수의 눈에 눈물이 맺혔어요. 스미스 장성이 탁자를 가볍게 두드리며 말했습니다. 오늘 우리는 특별한 영웅을 기념합니다. 이분이 아니었다면 우리 중 많은 이들이 이 자리에 없었을 겁니다. 장성은 와인 잔을 들었어요. 박만수 상사님께 경의를 표합니다. 모든 사람들이 잔을 들어 만수에게 경의를 표했습니다. 만수는 무척 겸손하게 고개를 숙였어요. 만찬이 진행되는 동안 참전 용사들은 만수와 함께했던 추억을 나누었습니다. 그들의 이야기 속에서 천구백오십일 년 겨울의 그날이 마치 영화처럼 펼쳐졌어요. 강원도 산악지대 천구백오십일 년 겨울. 추위가 더 심해지고 있어. 스미스 병장 당시 떨리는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그와 그의 소대원들은 깊은 산속에서 완전히 포위된 상태였어요. 중공군의 대규모 공세로 퇴로가 완전히 차단된 상황이었죠. 탄약은 얼마나 남았지? 소대장이 물었습니다. 두 시간 정도 버틸 만큼이요. 다른 병사가 답했어요. 혹독한 추위와 식량, 탄약 부족으로 그들의 상황은 절망적이었습니다. 본부와의 교신도 끊긴 지 오래였어요. 그때 무전기에서 잡음 섞인 소리가 들렸어요. 청취. 여기는 박만수 상사. 위치 확인. 병사들은 놀라서 무전기 주변으로 모였습니다. 여기는 찰리 소대. 우리는 고지 삼공칠 인근에 포위되어 있다. 무전 너머로 차분한 목소리가 들려왔어요. 확인했다. 움직이지 말고 기다려라. 우리가 간다. 하지만 먼 산 너머에서 젊은 만수는 이미 특공대를 조직하고 있었어요. 전우들을 두고 갈 수 없습니다. 반드시 구해야 합니다. 그는 상관에게 단호하게 말했습니다. 만수는 자원자 열 명으로 특공대를 꾸렸어요. 그들의 미션은 명확했습니다. 야음을 틈타 절벽을 타고 적진 후방으로 침투해 포위된 미군 소대를 구출하는 것.
영하 이십 도의 혹독한 추위 속에서 그들은 가파른 절벽을 오르기 시작했어요. 미끄러운 얼음과 눈으로 덮인 바위는 오르기 극도로 위험했습니다. 한 걸음만 더, 한 걸음만 더. 만수는 동료들을 독려했습니다. 마침내 새벽 세 시 그들은 적진 후방에 도착했어요. 만수는 수신호로 부대원들에게 지시를 내렸습니다. 그들은 조용히 적 초소를 무력화시키고 포위망 안쪽으로 침투했어요. 우리는 전우를 구하러 왔다. 만수의 외침과 함께 기습작전이 시작되었습니다. 예상치 못한 후방 공격에 혼란에 빠진 적군들. 포위된 미군들도 이 기회를 놓치지 않고 반격을 시작했어요. 혼전 속에서 스미스 병장이 총상을 입고 쓰러졌습니다. 날 두고 가세요, 상사님. 스미스가 고통에 신음하며 말했어요. 만수는 단호했습니다. 전우를 두고 가는 군인은 없다. 그는 스미스를 업고 적진을 뚫고 탈출했어요. 그의 등에는 스미스의 피가 스며들었지만 만수는 끝까지 그를 놓지 않았습니다. 과거의 이야기가 끝나자 연회장은 잠시 침묵에 잠겼습니다. 그들의 눈에는 오래된 기억들이 되살아난 듯한 감동이 서려 있었어요. 만수는 담담하게 자리에서 일어나 말했습니다. 전쟁은 끔찍한 일이었습니다. 그러나 그 속에서도 인간성은 살아있었죠. 우리는 서로 다른 나라 사람이었지만 전우였습니다. 그의 단순하지만 깊은 말에 모두가 고개를 끄덕였어요. 스미스 장성이 일어나 만수의 어깨를 꼭 붙잡았습니다. 오늘 저녁 미국 대사관에서 특별한 행사가 있습니다. 그곳에서 상사님께 늦었지만 응당 받으셨어야 할 훈장을 전달하고자 합니다. 만수는 놀란 눈으로 스미스를 바라보았어요. 그럴 필요 없습니다. 저는 그저 제 임무를 다했을 뿐입니다. 스미스는 고개를 저었습니다. 이건 우리의 빚을 갚는 일입니다. 부디 허락해 주십시오. 그날 저녁 호텔에서는 특별한 행사가 준비되었어요. 만수가 평소에 일하던 주차장은 화려하게 장식되었고 붉은 카펫이 깔렸습니다. 미군 의장대가 정렬해 있었고 많은 사람들이 모여 있었어요. 김 대리는 정우와 미진을 불러 엄중하게 말했습니다.
오늘부터 너희 둘은 고객 응대에서 배제다. 창고 정리와 주차 보조 업무만 맡아라. 두 사람은 고개를 숙이며 수긍했어요. 그들의 표정에는 깊은 후회가 서려 있었습니다. 김대리는 만수에게 다가가 깊이 고개를 숙였어요. 정말 죄송합니다, 박만수님. 저희가 얼마나 무례했는지 용서해 주십시오. 만수는 담담하게 고개를 저었습니다. 괜찮아요. 모두 지나간 일이니 신경 쓰지 마세요. 그의 너그러운 태도에 김대리는 더욱 부끄러움을 느꼈어요. 이윽고 행사가 시작되었습니다. 스미스 장성은 만수를 단상으로 초대했어요. 박만수 상사는 가장 어두운 시간에 빛을 보여주신 분입니다. 스미스 장성이 말했어요. 그는 자신의 목숨을 걸고 서른 명이 넘는 미군의 생명을 구했습니다. 그 용맹함과 희생정신은 결코 잊혀지지 않을 것입니다. 장성은 작은 상자를 열었습니다. 그 안에는 빛나는 은색 훈장이 있었어요. 미합중국은 박만수 상사에게 명예 은성 훈장을 수여합니다. 장내는 우레와 같은 박수로 가득 찼어요. 만수의 눈에는 감동의 눈물이 맺혔습니다. 그는 천천히 고개를 숙여 훈장을 받았어요. 감사합니다. 만수의 목소리는 작았지만 단단했습니다. 하지만 진정한 영웅은 따로 있습니다. 전쟁터에서 목숨을 잃은 전우들. 그들이 진정한 영웅입니다. 그의 겸손한 말에 모두가 숙연해졌어요. 스미스 장성도 깊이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다음 날 아침 호텔은 완전히 달라져 있었습니다. 주차장 입구에는 박만수 상사 환영합니다라는 현수막이 걸려 있었어요. 직원들은 그를 보면 모두 존경의 눈빛으로 인사했습니다. 만수는 여전히 평소처럼 깔끔한 제복을 입고 출근했어요. 그의 주머니에는 여전히 흰 장갑이 들어 있었습니다. 그는 변함없이 주차장을 꼼꼼히 점검했어요. 정우와 미진이 조심스럽게 그에게 다가왔습니다. 박상사님, 정말 죄송합니다. 저희가 얼마나 무례했는지. 정우가 떨리는 목소리로 말했어요. 만수는 미소를 지으며 고개를 저었습니다. 젊은이들이 그럴 수 있지. 괜찮아요. 저희 할아버지. 아니, 박상사님의 이야기를 더 듣고 싶습니다. 미진이 조심스럽게 말했어요. 만수의 눈빛이 부드러워졌습니다.
점심시간에 이야기하지요. 그때까지 창고 정리는 다 끝내야 합니다. 두 젊은이는 열심히 고개를 끄덕였어요. 그들은 더 이상 창고 일을 시키는 것이 벌이라고 생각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영웅의 가르침을 받는 기회로 여겼죠. 오전 중 호텔 총지배인이 직접 만수를 찾아왔습니다. 박만수님, 저희가 특별한 제안을 드리고 싶습니다. 만수가 고개를 들어 바라보았어요. 호텔 역사관의 명예관장직을 맡아주셨으면 합니다. 그리고 저희 직원들에게 리더십과 책임감에 대한 강의도 해주셨으면 합니다. 만수는 잠시 생각에 잠겼어요. 음. 그래도 주차장 일은 계속해도 될까요? 저는 이 일이 좋습니다. 총지배인은 놀랐지만 이내 미소 지었습니다. 물론입니다. 원하시는 대로 하시면 됩니다. 점심시간 직원 식당에는 많은 사람들이 모여 있었어요. 만수가 들어서자 모두 일제히 일어나 경례했습니다. 그는 당황했지만 곧 미소 지으며 손을 흔들었어요. 앉으세요, 여러분. 저는 그저 평범한 주차 안내원일 뿐입니다. 그러나 모두의 눈에 만수는 더 이상 그저 평범한 주차 안내원이 아니었습니다. 그는 전쟁 영웅이자 모두가 존경하는 인물이 되었어요. 만수는 젊은 직원들에게 둘러싸여 자신의 이야기를 들려주었습니다. 직원들은 숨소리조차 내지 않고 그의 말에 귀 기울였어요. 가장 중요한 것은 책임감입니다. 만수가 말했어요. 어떤 일을 맡든 그 일에 최선을 다하는 것. 그게 진정한 군인 정신입니다. 그날 오후 만수가 주차장에서 일을 하고 있을 때 한 젊은 직원이 그에게 다가왔어요. 그는 신입 직원으로 보였습니다. 직원은 만수 앞에서 멈춰 서더니 조심스럽게 경례를 했어요. 만수는 잠시 놀랐지만 이내 미소를 지으며 가볍게 손을 들어 답례했습니다. 그렇게 딱딱하게 할 필요 없어요, 젊은이. 존경합니다, 상사님. 젊은 직원이 진심 어린 목소리로 말했어요. 만수의 얼굴에 따뜻한 미소가 번졌습니다.
그는 주머니에서 흰 장갑을 꺼내 젊은 직원에게 건넸어요. 이런 건 해보고 싶었나? 만수가 장난기 있게 물었습니다. 젊은 직원은 감사히 장갑을 받았어요. 네, 상사님께 배우고 싶습니다. 만수는 미소 지으며 주차장을 바라보았습니다. 일몰의 붉은 빛이 주차장을 물들이고 있었어요. 그의 눈에는 과거와 현재가 교차하는 듯 했습니다. 삶은 계속되는 것이지. 그는 중얼거렸어요. 중요한 건 어디서든 자신의 임무를 다하는 것이야. 젊은 직원은 존경의 눈빛으로 만수를 바라보았습니다. 그리고 함께 석양이 물드는 주차장을 향해 걸어갔어요. 그들 뒤로 지는 해는 마치 과거의 영광을 비추는 것 같았습니다. 일주일 후 호텔 로비에는 특별한 공간이 마련되었습니다. 박만수 상사 기념관이라는 작은 전시 공간이었어요. 그곳에는 만수의 젊은 시절 사진과 훈장, 그리고 그의 이야기가 담긴 패널이 설치되었습니다. 만수는 여전히 매일 아침 여섯 시 삼십 분에 일어나 제복을 다림질했어요. 그리고 정확히 일곱 시 삼십 분에 주차장에서 근무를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이제 그는 혼자가 아니었어요. 젊은 직원들이 그의 가르침을 받기 위해 일찍 출근했기 때문입니다. 어느 날 오후 스미스 장성으로부터 편지가 도착했어요. 그는 만수를 미국 워싱턴 디 씨 에서 열리는 한국 전쟁 참전 용사 기념식에 초대했습니다. 편지에는 왕복 항공권과 함께 짧은 메모가 있었어요. 상사님, 당신의 용기와 희생을 전 세계가 알게 될 것입니다. 만수는 잠시 고민했지만 결국 편지를 수락했습니다. 그는 인생에서 처음으로 해외여행을 하게 되었어요. 출발 전날 호텔 직원들은 작별 파티를 열었습니다. 그들은 만수에게 새 넥타이와 정장을 선물했어요. 정우와 미진은 특별히 준비한 앨범을 건넸습니다. 그 안에는 직원들의 메시지와 사진이 가득했어요. 빨리 돌아오세요, 상사님. 주차장이 상사님을 기다립니다. 정우가 진심 어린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만수는 감동의 눈물을 참으며 고개를 끄덕였어요. 걱정 마라. 내 임무는 아직 끝나지 않았으니까. 호텔의 일상은 다시 시작되었지만 모든 것이 달라졌습니다.
이제 엘리트 호텔에는 진정한 영웅이 있었으니까요. 주차 안내원의 모습으로 묵묵히 자신의 임무를 수행하는 진정한 영웅 말입니다.